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지역주택조합 승소 사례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건 약간 좀 특이한 사례예요. 어떤 사례냐면 저희가 지역주택조합 관련해가지고 문제가 많으니까 탈퇴하고 뭐 납입금 반환해주라 이런 소송 많이 하거든요. 뭐 승소도 많이 하는데 이분은 탈퇴를 한 거예요. 어떻게 탈퇴를 하셨냐면 지역주택조합에 이제 강원도에 있는 지역주택조합인데 지역주택조합의 전 임원들과 협의를 해가지고 합의서 쓰고 낸 돈 다 돌려받은 겁니다. 그랬는데 지역주택조합 임원이 이제 변경이 돼가지고 교체가 돼가지고 다시 새로운 임원들이 그거는 잘못된 거다. 이제 그거는 돌려준 게 아니다. 돌려줄 필요 없다. 그리고 돌려준다고 하더라도 업무대행비 다 공제하고 줘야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소송이 들어왔어요. 돌려준 돈을 다시 주시오라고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도 하고 부당이득 반환 청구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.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는 뭐냐면 기존의 임원들이 이렇게 준 거는 배임행위고 조합에 대한 배임행위고 그 돈을 받은 것도 짝짝꿍 해가지고 받은 거니까 배임행위에 가담한 거기 때문에 불법행위를 하신 거고, 그렇다면 불법행위 손해배상으로 반환 청구하겠다. 이게 첫 번째고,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조합 입장에서는 이 돈을 돌려줄 필요가 없는데 돌려준 거다. 그러니까 부당이득이다. 그러니까 반환하라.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, 이제. 저희가 뭐 주장을 한 거는 우리도 우리 의뢰인들도 처음에 속아가지고 조합에 가입했는데 돌려준다니까 받은 거다. 우리도 피해자다. 이거는 뭐 배임행위에 공모하고 이런 게 아니다. 이렇게 주장을 했었고, 부당이득 반환 같은 경우는 당연히 반환받을 수 있는 거고 사업이 현저히 사정 변경이 돼가지고 이건 뭐 제대로 진행도 안 되는 건데 어차피 받을 돈 받은 거였다. 이렇게 말을 했고, 그리고 지역주택조합 이사는 대표권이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 이제 합의한 게 효력이 있는 거다. 뭐 이렇게 특별 대리인 같은 게 규정돼 적용될 여지가 없다. 이렇게 나왔어요. 이건 뭐 복잡한 내용이긴 한데 상대방 주장한 게 이제 뭐 지역주택조합 이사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권이 있는데 뭐 이해상반행위니까 특별 대리인을 정해야 된다. 이런 얘기 있었거든요. 왜냐면 저희 의뢰인 중에 한 명이 그때 이사였기 때문에. 근데 지역주택조합 이사는 대표권이 없으니까 특별대리인 규정 같은 게 적용될 여지도 없다. 이렇게 주장을 했었어요. 이제 결국은 판결에서는 뭐 저희가 다 인정받았어요. 뭐 저희 의뢰인들이 불법행위에 공모하거나 방조했다는 여지가 전혀 없다. 이렇게 판단받았고, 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주택조합 이사는 대표권이 없기 때문에 기존 저 조합에서 이제 이사가 이해상반행위를 할 때 특별대리인 선임해야 된다는 거는 규정 적용 여지가 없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겼고 전보 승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상대방이 지금 항소를 하긴 했는데 제가 볼 땐 뭐 올라가도 크게 뭐 이렇게 바뀌진 않을 것 같아요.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